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삼 년 제칠 급 정보직에서 심리학 과목을 담당하게 된 서은영입니다. 이번 영상을 통해서 시험을 준비하시는 여러분들께 심리학이라고 하는 과목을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에 대해서 간략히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. 이렇게 큰 시험을 앞두게 되면은 학원이나 강사 선택에 있어서 매우 큰 고민을 하게 되죠. 저도 과거에 이런 비슷한 고민들을 한 적이 있는데요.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들의 이런 고민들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고자 간략히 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. 저는 현재 심리학으로 박사학위를 취득하였고요. 다양한 기관에서 상담 및 코칭, 심리학 강의들을 십여 년 이상 지속해오고 있습니다. 아, 이 강사가 전문성은 있는데 과연 내 합격에 얼마나 도움이 될까? 이 부분은 별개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잠시 심리학에 대한 어떤 시험과 관련된 내용들을 얘기하면서 어떻게 여러분이 시험에 다가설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큰 시험을 앞두게 되면은 보편적으로 보이는 행동들이 있습니다. 어떤 것들일까요? 바로 합격률에 대해서 찾아보게 됩니다. 이 시험에 대한 어떤 가능성을 한번 살짝 보고 싶어 하는 거죠. 그리고 가능성이 보인다 싶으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이런 걸 찾고 있습니다. 네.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최근 삼 년에서 사 년의 출제 경향성을 제가 중요도를 한번 별표로 표시해 보았습니다. 어떠세요? 보시니까? 모든 영역에 다 별표가 있어요. <laughs> 별표가 없는 영역이 없죠. 네, 결국 저희는 시험을 봐야겠다 결심을 하고 네, 출제 경향성을 찾아보게 됐을 때 다시 처음으로 돌아오게 됩니다. 그냥 열심히 해야 되는구나. 무조건 열심히 다 외워야 하는구나. 하, 그런데 저희가 준비하는 시험이 보통 일 년이에요. 일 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공부를 할 때는 굉장히 길어요. 근데 이제 날짜를 적어놓게 되면은 굉장히 짧아요. 계속 날짜가 다가오니까. 어, 계속 압박감은 오는데 나는 돌아서면 잊어버리고 돌아서면 잊어버리고. 네, 이 긴 시간 동안 저희가 지치지 않고 가려면 무조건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올바른 방법으로 하셔야지 조금씩 내 역량이 향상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본인 스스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저희는 이 시험을 학문적 접근이 아닌 수험적으로, 네, 시험용으로 접근을 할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시험은 기준선이 있습니다. 네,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분들께서 이 점수를 넘으시면 합격하시는 거예요. 이 시험에는 심리학 과목만 있지는 않습니다. 다른 여러 과목도 함께 있죠. 네. 미래의 여러분이 정보직이라고 하는 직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그 여러 가지 과목들의 기본 지식들을 알고 있는지, 그리고 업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어떤 잠재적인 역량을 갖추고 있는지를 이 기준선으로 평가를 하게 됩니다.
여러분, 지금까지 제 설명을 한 이 분 정도 네, 들으셨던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? 쉬우셨나요? 어려우셨나요? 네, 뭐 제가 느꼈을 때는 크게 어려운 <laughs> 내용은 없는 것처럼 느껴졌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는지, 네, 쉽고 편안하셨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수업만 충실히 들으셔도 합격하실 수 있으십니다. 지금 그 이 분 정도의 시간 동안 여러분들은 기출문제 다섯 개를 푸셨습니다. 제가 처음에 어떤 얘기를 했을까요? 저희가 시험을 준비할 때 합격률을 찾아본다고 얘기했습니다. 근데 사실 이 합격률은 지금 현재 나하고는 굉장히 거리가 먼 얘기예요. 오히려 내가 더 열심히 하거나 내가 더 많은 노력을 투자했을 때 우리가 합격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죠. 그런데도 우리는 합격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됐을 때 경쟁률을 자동적으로 떠올리게 됩니다. 이것을 가용성 heuristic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. 두 번째, 제가 출제 경향을 이야기하면서 계속 열심히 공부를 했지만 돌아서면 잊어버리고 돌아서면 잊어버리고 불안이 올라오면서 과거의 기억도 떠오르고 다시 더 불안해지고, 네, 이 부분을 저희는 고전적 조건 형성이라고 합니다. 실제 과거에 경험했었던 일들이 다시 비슷하게 느껴질 때 불안과 공포를 느낄 수 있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. 그래서 어떻게 공부하는 게 중요할까요? 네, 열심히가 아니라 올바른 방법으로 학습을 하실 때 조금씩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느낄 수 있고 이것은 굉장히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습니다. 바로 효과의 법칙입니다. 이 시험은 여러분을 학문적 탐구까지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다. 어떤 기준선을 통과하시면 되는 거죠. 기준은 다른 표현으로는 증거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. 이천이십 년하고 이십일 년도 두 번이나 출제가 되었습니다. 여러분이 하이클래스와 함께 하신다면 이 모든 내용들을 쉽고 편안하게 시험장에서도 자동적으로 떠올리실 수 있으실 겁니다. 하나의 일화기억으로요. 여러분, 저희는 지금처럼 쉽고 편안하게 수업을 할 것입니다. 심리학은 저희 삶과 굉장히 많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다양한 부분에서 그 연결점을 찾으면서 삶과 연결해서 편안하게 이해하고 공부도 즐겁게 하고 저희는 합격으로 갈 것입니다. 그럼 추가적으로 다음 일정에 대해서 간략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팔월부터 십이월까지는 기본 이론을 탄탄히 익힌 후에 일월부터 이월까지는 좀 더 깊이 있게 심화 이론을 다루고 있습니다. 그리고 본격적으로 삼월부터는 문제풀이를 시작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시험을 앞둔 오월부터는 동형 모의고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. 십이월부터는 한 달에 한 번씩 자체 모의고사를 치르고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학원 일정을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그러면 개강날 학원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